KCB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대석의 홍지연 세실리아입니다. 벌써 어느덧 8월이에요. 8월도 다 가죠? 제가 여러분들을 한 달에 한 번 뵈니까 세 번 뵈면은 한 절기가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름 절기도 지나고 다음에 뵐 때는 아마 가을에 여러분들을 뵐 것 같은데요. 이렇듯 시간은 그냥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무리 잡고 싶어도 또 뭔가 미진한 것이 있어서 덜했다고 아무리 생각을 해도 그냥 가버리는 시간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듯이 저희의 신앙도 오늘 아니면 내일, 내일 아니면 모레, 그렇게 시간을 미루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 저희에게 다가오는 어떠한 것들이 있다면은 잡아주세요. 그것이 나에게 이롭고 나에게 해롭고는 나중에 시간이 흐른 다음이지만 일단은 이렇게 좋은 어떠한 계기가 온다면은 여러분들께서는 그것을 잡아서 내 것을 만든 다음에 그것에 대한 뭐라 그래야 되나, 다시 한번 리프레시 생각을 해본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이 자리에는 지난 4월 이 자리에 오셨던 분들입니다. 고해성사를 통한 사순 1일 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많은 은혜와 또 회개와 기쁨을 주신 그런 팀이죠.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동북부 성령쇄신 봉사협의회. 굉장히 이름이 길고 어려워요. 네, 거기에 우리 지도신부님과 회장님 또 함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안녕하세요.
또 저희에게 좋은 일용할 양식 같은, 양식보다 더 나은 외식 같은 그런 것들을 안내를 해주시기 위해서 나오신 것 같은데요. 네, 신부님 또 신부님 지난번에 인사 안 한 것 같은데 저희 시청자분들과요. 그죠?
그때는 이경바오 신부님이 계셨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우리 또 이렇게 파릇파릇한 새 신부님 여러분들께 인사 나누면서 서로 소개 좀 해주십시오.
저는 제가 이번에 15대라고 하네요. 15대 미 동북부 성령 쇄신 봉사자 협의회 지도신부를 맡은 김정경 실바노 신부입니다.
네, 신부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15대 봉사회 회장을 맡고 있는 마돈나 본당의 신문숙 모니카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광일 발렌티노입니다. 저는 15대 성령쇄신 봉사의 기획부를 봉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당은 103위 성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모두 나와주셔서 반갑습니다. 네, 지난번에 4월에 저도 그 자리에 갔었어요. 아마 시청자분들이 많이들 참석하셨던 것 같은데 정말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팬데믹 기간 동안에 정말 이렇게 목말랐다고 그랬나? 왠지 나만 신앙에서 도태된 그런 느낌에서 있다가 신부님과 백 신부님의 그 강의를 통해서 참 많은 은혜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또 뭐가 없을까 하고 있는데 좋은 소식을 주셨어요. 성령대회가 원래도 있다고 그러는데요. 네, 성령대회 올해는 어떻게 준비하셨습니까?
올해 제26차 성령대회는 10월 1일 토요일 하루 메이플우드 본당에서 열립니다.
네, 작년과 동일하네요. 그죠?
장소는 동일한데요.
네.
작년에는 금요일, 토요일을 했거든요.
아, 네.
근데 금요일은 사실 여러분들이 참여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고 우리가 외부를 빌리면은 Saturday, Sunday를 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지금 본당을 빌려서 하기 때문에 Saturday 하루밖에 토요일 하루만 가능해서 저희가 올해에는 토요일 하루 완전히 압축된 그런 훌륭한 강의와 함께 은총도 완전히 압축돼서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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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그때 그러죠. 엑기스라고. 네, 이틀 할 것을 하루로 준비면은 좀 더 엑기스가 좀 더 또 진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참여하는 방법이 있습니까?
네.
별다른, 네.
이번에는 티켓을 발매하고 있거든요.
네.
티켓은 하루 강의하고 강의 듣고 오셔서 일단 20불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점심 대접해드리고요. 저녁 때는 간식을 대접해드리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강의 일정 시간은 어떻게 되시는데요?
9시부터 저녁 7시까지 일정을 잡고 있습니다. 예.
네. 또 여러분들 궁금한 거 제가 여쭤볼까요? 오늘 그럼 성령대회에 강의하시는 신부님들은 어떤 분들이 오시나요? 사실은 그게 되게 궁금해요. <laughs> 네.
네, 이번에는 강의 주제가 하나 되게 하소서거든요.
네.
그래서 강의의 주제에 맞게 지금 네 분의 신부님이 한 마음으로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예, 신부님 소상하게 좀 더 말씀해 주시죠.
네.
첫 번째 강의, 십자가 위에 현존하시는 하느님, 이 강의는 특별히 우리의 삶 안에 하느님의 사랑이 얼마나 풍부하게 또 풍요롭게 우리의 삶 안에 내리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으로요.
지금 베이사이드 성당에 계신 황필구 요한 카페스트라노 신부님께서 해주실 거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안에 계신 주님이라고 하는 주제로 제가 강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강의는 성체 안에 현존하시는 하느님이라고 하는 주제로 데마리스트 성당에 계신 박홍식 돈보스코 신부님께서 해주시게 됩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로 치유의 절, 그리고 당신의 치유의 체험을 함께 백운택 어거스틴 신부님께서 나눠주실 거고요. 그리고 치유의 절과 함께 안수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주 아침 9시부터 7시에 저렇게 빵빵한 네 분의 신부님들께서 네 개의 주제를 가지고 얘기하신다면 그야말로 정말 엑기스는 틀림없네요, 신부님.
네.
<laughs> 네. 그러면 이게 예년과 좀 다르다 하고 말씀하실 수 있는 게 뭐가 있나요? 그 시간 말고. 시간.
이번에는 특별히 백신부님께서 그동안 조금 많이 조금 아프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당신이 가지고 계신 치유의 체험들, 그리고 바로 그 전때 저희 14대 성령 쇄신 봉사자 협의회 지도신부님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당신께서 그 지난 3년의 시간 동안에 느끼셨던 부분들, 또 특히 당신이 암투병을 하시면서 깨닫게 되었던 그 치유의 체험들, 이것들을 함께 나누어 주실 것이고, 또 그와 함께 안수도 백신부님께서 직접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아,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특별히 이번에는 하나 되게 하소서라고 하는 주제 안에서 우리의 삶 안에 되게 많은 시간들 또 안에서 상처받고 치유가 필요로 하잖아요. 꼭 육체적인 치유뿐만이 아니고 우리의 영혼 안에 있는 수많은 상처들, 또 과거의 기억들, 그 안에서 우리가 여전히 떠나보내지 못하고 가지고 있는 것들을 조금은 떠나보낼 수 있는 그런 치유의 시간을 특별히 중점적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물론 이제 영육 간에 이게 힘든 것도 있지만 저희가 정신적인 거, 그죠? 또 이런 팬데믹을 겪으면서 본의 아니게 가족을 떠나보내셨던 분들부터 시작해서 또 가족의 마지막을 못 본 분들도 많잖아요.
네.
다들 이렇게 오셔서 함께 그런 과정들을 나누고 정말 치유를 받아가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말씀을 들으니까 하나 되게 하소서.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정말 여러분들 가셔도 하나도 후회 없으실 거예요. 제가 4월 달에 갔었거든요. 정말 좋았다고, 정말 잘 왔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제가 매번 이렇게 잔소리처럼 드리는 말씀이에요. 잡으세요. 잡으셔야지만 내 것이 됩니다. 이렇게 하나 될 수 있다는 이런 계기가 늘 오는 건 아니에요. 주제에 맞춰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는데 강사 신부님들께서 하나가 된다는 건 정말 좋은 거죠? <laughs> 네. 특별한 참여 대상들이 있나요?
뭐 카톨릭 신자면 누구나 뭐, 아, 그럼요.
신자가 아니라도. <laughs> 그죠?
신자가 아니라도 누구나, 예,
아니라도. 네, 누구나.
오히려 더 환영합니다.
참여 가능하죠.
네, 그죠?
예.
그러면은 티켓은 본당에서 살 수 있고, 아니면 그날 못 사면 아침에.
네, 각 본당 기도회를 통해서 살 수 있고요. 미처 준비하지 못하신 분들은 그날 오시면 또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혹시 티켓을 못 사신 분들은 참고로 이렇게 가는 길이 초행길이라 그러면은 시간을 조금 더 가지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티켓을 사야 되는 시간도 미리 벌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빠듯하게 9시에 맞춰서 가시면은 혼란스러워요. 좋은 자리도 못 찾아요. 네, 이것도 또 잔소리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회장님,
네.
성령 쇄신 봉사협의회에 대해서 조금 이게 지금 순차가 바뀌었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제 조금 저희가 중요한 요지는 다 얘기했으니까 성령 쇄신 봉사협의회에 대해서 조금 좀 나눠주세요.
네. 네. 네.
왜냐면 성령대회 안 가신 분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어려워요. 그 기도하는 게. 그래서 사실은 저도 한 번도 겁을 내서 못 갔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
아, 그러셨군요. 네, 미 동북부 성령쇄신 봉사자 협의회, 저희들은 1992년도에 처음 시작이 됐어요. 지금은 돌아가신 고 최기산 주교님께서 그때 제 첫 해 지도 신부님을 맡아주셨고요. 이제 세월이 흘러 또 팬데믹을 지나 이제 젊으신 우리 열정으로 저희를 지도해 주시는 김정경 실바노 신부님께서 지금 15대 지도 신부님을 맡아주시고 계십니다.
네. 네.
여러분도 교회 안에서 이미 다 아시고 또 성령대회가 어떤 대회라는 것은 이미 다 경험하셔서 대부분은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저희들이 성령운동이라 하면 저희들이 하느님을 믿고 또 말씀을 듣고 생활화하는, 복음을 생활화하는 그 운동이죠. 새롭게 하자는 뜻으로 좀 더 밀접하게 저희들 생활 안에서 좀 더 하느님께 가까이 가고자 하고 또 그것을 확산시키고자 하는 운동이니까요. 저희가 올해 팬데믹 이후로 올해 작년 연말부터 지금 카톨릭 회관에서 치유 찬양 미사, 찬양 치유 안수 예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먼슬리로 두 번째 주일날 오후 3시에 치유 찬양 미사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누구든지 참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월 1회 월례 기도회가 있습니다. 그거는 마지막 주 월요일 저녁 7시에 가톨릭 회관에서 저희들이 함께 주님께 찬양 올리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미사는 누구나가 다 참여할 수 있는 거고, 또 찬양 기도회는 성령 대회를 다녀오신 분들이 가는 거죠.
네. 아, 그렇지 않고요.
네. <laughs> 잘, 네.
예. 주님께 찬양 올리고 주님 사랑하고 주님께 고백하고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싶은 사람들은 에브리바디 다 오시는 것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기도회가 상당히 어려워요, 신부님.
당연하죠. 네.
<laughs> 그것을 이렇게 정말 편안하게, 저도 세미나가 이렇게 기초, 원래는 기초가 없이 바로 성장 세미나가 있었던 걸로 제가 주보를 봤어요.
네.
예,
네.
근데 기초가 가야 기초가 되어야지 그런 이렇게 말도 터지고 그럴 것 같은데, 사실은 그런 거 안 하고 이런 성령 대회를 가면서 마지막 안수하고 이러면서 이게 마지막 기도에서 이렇게 탁 터지는 이 불꽃 같은 걸 봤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예.
근데 제 입에서는 그게 안 나와요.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왠지 소외되는 것, 나만 저걸 못 받은 것처럼 느껴져서 그 성령 세미나에 뭔가가 내가 갈 수 있다는 자격이 안 된다는 생각을 해요. 신부님은 그런 사람이 만약 제가 지금 신부님 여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제가 성령에 가깝게 은사를 받기 위해서 가깝게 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먹을 수가 있을까요?
일단은 뭐 자매님도 이야기 하셨지만 기본적으로는 일단 해봐야 되겠죠. 일단 참여하는 게 먼저겠죠. 조금은 불편한 마음들 또는 부담감이랄까, 이걸 꼭 해야 된다라고 하는 마음들을 좀 내려놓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성령 운동에서 특히 은사에 대해서 저희가 가르치고 또 배우게 될 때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내 삶에 또 내 마음의 중심에 성령 하느님을 모시는 게 첫 번째인 거죠. 우리 되게 많은 경우에 내 삶은 나의 것이고 내가 끌어간다고 생각하잖아요. 이 성령 운동이라고 하는 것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성령 하느님의 현존을 내 삶의 중심에, 내 마음의 중심으로 초대하는 거죠.
네.
그리고 나는 협조자로서 함께 그 옆에 동반하는 거죠. 그래서 성령 하느님께서 이끄시도록 나를 내어놓는 것이 먼저인 것 같아요.
그런데 되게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뭔가 내가 해야 되는 것이고 내가 무언가를 이거를 뭔가를 통해서 이것을 받고 난 다음에 내가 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들이 너무 강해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성령 하느님께서 하시도록 조금 내어놓는 연습들이 필요한데, 신령한 언어로 이야기하는 것이 됐건 또는 어떤 치유의 은사를 받는 것이 됐건 또는 말씀의 은사를 받는 것이 됐건 믿음의 은사를 받는 것이 됐건 이걸 모두 다 내가 해야 된다라고 사람들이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발상의 전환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이 모든 은사는 하느님께로 오는 것이므로 일단 하느님을 내 삶의 내 마음의 중심에 모시는 연습, 그리고 그가 일하도록 나를 오히려 비워내는 것이, 덜어내는 것이 첫 출발점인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이 주축 이렇게 1과 2를 제가 이렇게 바꿔진 것처럼 내가 다 내려놓고 나야 나한테 어떠한 은사가 와서 나도 함께 통할 수가 있는데 왠지 성령이라는 말만 들어가면은 아, 내가 그거를 할 수가 없는데 거기 가서 다들 좋다고 다 받았다는데 나만 못 받아서 나만 그거를 못하면 어떡하지?
네. 네. 그럼요. 네. 네.
지레 겁을 먹고 거기를 발을 못 디디거든요.
맞아요.
아마 저 같은 분이 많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네. 이걸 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좀 비워야 돼요. 일단 비워내야 다시 하느님께서 채우시죠. 내 안에 내가 너무 가득 차 있으면 하느님의 것을 부을 수 있는 여지나 공간이 없다 보면 여전히 나로 똘똘 뭉쳐서 하느님께서 일하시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첫 번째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느님께서 하시도록 나를 좀 비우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면 좋아요.
네.
네.
근데 오늘 저기 비주얼 담당으로 오셔서 앉아 계시는 우리 기획 <laughs> 담당하시는 우리 형제님은 저기 왜 원래는 그럼 기초가 없나요?
아, 예. 아, 예.
<laughs>
올해 저희 아까 말씀하셨던 65차까지 저희가 기초 세미나를 해왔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지난 6월에
네, 성장이 바로 있었어요.
성장 세미나를 우리가 했었고요.
네, 네.
이번에 기초 세미나가 없었던 가장 큰 이유는 65차 동안 기초 세미나를 많이 해왔지만 지금 특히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너무나 그 임팩이 너무나 다들 느꼈겠지만 코로나의 가장 큰 우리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너무 depress되고 너무 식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기초 세미나보다 잃었던 하나님과의 그 첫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신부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먼저 하나님 앞에 다가가는 내 마음, 3살, 4살 먹은 어린애처럼 아빠한테, 제가 지금 아이들이 다 커서 20살이 넘었지만 특히 그렇지만 내 머릿속에 있는 아이들은 20살이 아니라 4살, 3살, 4살 그때거든요.
네. 네. 네.
회사 마치고 왔을 때 딸이 아빠 이러면서 와서 달려와서 안기는 그것처럼 우리가 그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성령님께, 예수님께 달려가 안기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번에 성령대회를 준비했으니까요.
네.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많이 오십시오. <laughs>
제가 신부님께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신부님께서 지금 15대 성령 쇄신 봉사자 협의회를 맡으셨는데요.
네.
지금 맡으셔서 첫 큰 행사인 거죠.
네.
네. 앞으로 성령 이 쇄신 봉사자 협의회를 어떻게 임기 동안에 어떻게 한번 하고 싶은지 저는 신부님의 그 원대한 꿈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laughs> 왜냐하면은 그동안은 저희가 일상적으로 많이 봐오시던 신부님들이 회장님들을 쭉 맡아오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얼굴이 다들 아시는 분이니까 조금 식상하시죠?
네.
오늘은 이렇게 <laughs> 젊은 <laughs> 신부님이 또 이렇게 맡으셨기 때문에 신부님의 그 꿈과 계획은 어떠신지 알고 싶어요.
제가 이제 지금 이 지도 신부를 하게 된 지 불과 몇 달 안 됐습니다. 지난 4개월의 시간 동안에 조금 이렇게 evaluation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네.
평가 같은 것들을 또 앞으로 나가야 되는 방향성에 대해서 많이 좀 고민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한국에 계신 이제 오랫동안 성령 지도를 해오셨던 신부님들이라든지 또 이경 바오로 신부님, 또 백운택 어거스틴 신부님하고도 조금 심도 있는 대화들을 나눴는데요. 지금 이제 포스트 팬데믹의 이 상황에서 일단은 좀 우리 성령 가족들을 다시 좀 추스려서 하나로 모으는 것이 첫 번째인 것 같아요.
네.
그동안 이 팬데믹 기간들 동안에 되게 많은 성령 가족들이 각 본당의 기도회들이 오랫동안 쉬면서 조금 침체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 성령 가족들을 먼저 좀 잘 추스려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첫 번째로 지금 저희가 당면하고 있는 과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각 본당의 기도회가 활성화되도록 협의회 차원에서 최대한 서포트하고 또 협의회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세미나라든지 성령대회라든지 월 기도회 또 월 치유 찬양 미사와 안수 이런 부분들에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그게 첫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몫이고요. 일단 그것들이 어느 정도 다시금 각 본당 안에서 다시금 정착이 되고 또 이렇게 매주 기도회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고 본당 안에서 새로운 활력이 되기 시작한다면 이제 이것들을 꽃피울 수 있도록 더 키워나가는 것이 또 저의 몫이겠죠.
네. 네.
그래서 일단은 3년의 시간 동안 씨를 좀 잘 뿌려보려고 합니다.
네.
왜냐하면 팬데믹이라고 하는 것이 되게 많은 교회의 삶을 어렵게 만들어 온 것이 사실입니다.
네.
이제는 되게 많은 시간 신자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전에는 일요일 날 아침에 미사에 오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는데 이젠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아이들을 깨워서 씻기고 먹이고 성당에 데려오는 것도 일이 돼버렸더라고요.
네, 함께 준비. 네, 네,
그다음에 기도하는 것들도 팬데믹 기간 동안에 소홀해지면 소홀해졌던 만큼 다시금 원래 팬데믹 전에 기도 생활로 되돌아가는데도 되게 많은 노력과 또 관심들이 필요한 상황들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좀 다시금 성령 기도회를 좀 잘 추스려서 일단은 다시 정상 궤도에 올려놓는 것까지가 저의 몫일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제 임기 동안에는 열매는 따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일단 씨를 좀 잘 뿌려서 다시금 성장시키고 키워내는 것이 저의 몫일 것 같아요. 그리고 나면 또 다음 때에 좋은 때가 되면 또 저희가 함께 열매를 또 딸 수 있겠죠.
네, 그쵸. 그쵸?
예.
아, 네.
그래서 지금은 제 가장 큰 목표라고 한다면 다시금 정상 궤도에 이 성령 기도회가 다시금 올라설 수 있도록 협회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해보려고 합니다.
그쵸.
네.
네. 그쵸. 집에 있는 플랜트들도 새로 심는 거는 이렇게 잘 씨를 잘해서 뭐 거름하고 그러면 잘 자라는데 이렇게 벌써 말라 비틀어진 것들을 다시 살리려고 그러면은 공이 두 배가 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신부님 몫이 이렇게 큰 몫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성령 쇄신 봉사자 협의회에서 나오셔서 여러분들께 좋은 정말 뭐라 그러네, 큰 양식이 될 그런 것들을 준비하신 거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셨어요. 그러면은 저희는 가서 그것을 그냥 받아만 먹으면 돼요. 숟가락으로 저희 입 앞에 왔는데 입만 벌리면 되는데 거기를 놓쳐서 이렇게 굶주리는 그런 일이 없도록 10월 1일 토요일 아침 9시랍니다. 여러분들 또 달력에 빨간 표시 크게 해놓으시고 시간들 맞춰 놓으세요. 이 토요일 날 일하시는 분들도 그날은 옆짝꿍이랑 좀 바꿔 놓으시고요. 모두 가셔야지 됩니다. 나중에 뭐 녹음된 거 보지 하시지 마시고요. 그 현장감이 있어야지 마음에 와닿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그동안에 팬데믹 동안에 이 줌이라는 걸 이용해서 많이 했잖아요. 미사도 그렇고. 그렇지만은 미사가 눈으로 보는 것과 가서 성체를 모시는 것과는 저희가 받는 은총이 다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잔소리 늘어놓는 제 잔소리를 더 안 들으시려면 가셔야 됩니다. 달력에 표시해 놓으시고요. 또 다음에 또 이분들이 어떠한 기획을 하셔서 또 이 자리에 나오실지 모르지만 그때까지 열심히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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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잔소리 이만하고요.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